이거 33개 언제 다 구해서 부수지? 꽤 많은 것 같은데 33개면? 뭐 보냐고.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오, 잠깐만, 이거 근데 들어가면 포탈이 사라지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넣고 넣으면 여기 포탈이 안 들어가지네? 근데 이거 또 지나면 포탈 사라지잖아. 이건 좀 약간 좀 걸리겠다. 머리를 약간 써야겠네요, 이건. 이거를 네, 이게 이쪽으로 가니까 저기도 열어주고 이쪽으로 가겠지? 그리고 이거를 저로 옮기면 이쪽으로 갈 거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예정지가 왔는데? <laughs> 잠깐만. 노란 색깔이 나오면 이게 안 되나? 안 되나? 노란 색깔이 여기 들어가니까 팡팡 써야 되나 설마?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색깔이 좀 빠져나오면 그때 들어가 봅시다. 피지컬 요구하는 건가? 아이씨. 아, 굳이 팡팡 쏠 필요 없구나. 사라지기 전에 하면 되는 거구나. 세상에. 이거 피지컬을 요구하는 게임이었나 이게? <laughs> 뇌지컬을 요구하는 게임이죠? 확실히 실험 단계와 테스트 단계가 늘어날수록 확실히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지네요. 이것도 아까 전처럼 해야 되는 거네. 아, 이거를 잘 써보라는 소리 같은데. 들어가서, 응? 아니야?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냐? 옆! 엥? 다음에 쏴라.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아, 여기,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갈 수 있는 구간이 있네? 아하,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게 지금 저희 노란색이니까 이게 플러스 파란색 여기 쏘고. 어이? 뭐하냐 나? <laughs> 잠깐만, 나 뭐해? 에? 잠깐, 점프 왜 안 먹혔지? 잠시 다시 해보자. 점프해서, 어이? 왜 이래? 아니, 왜 자꾸 나 왜 한 번에 못 들어가냐? 아니, 가자. 간 다음에 한 번 더 쏘면은 들어가지네요. 좋습니다. 평, 평, 평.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네. 여긴 뭐야? 아, 이렇게 저기에 볼을 넣으면 저기 움직일 수 있다는 소리 같은데? 느낌에? 또 이쪽으로 넘어가 있는 소리네. 넘어가 줍시다.
아, 이거 있구나. 파란색, 노란색 넣어주고 한 번 더 들어가겠죠? 들어가자. 됐고, 저기 어떻게 넣지? 부딪히고 나면 들어갔다가, 아, 여기다 그렇게 하면 됐구나. 좋습니다. 어? 아닌데? 넣으면, 아, 이쪽으로 튕겨져 나오니까 이래 넣어야 되나? 에? <laughs> 이것도 아닌데? 어? 들어가니? 아, 안 들어간다 싶다. 아니다, 한 번만 더 튕기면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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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는구나. 놓고 튕겼다가, 에이, 뭐야? 들어가면 바로 여기다가, 어? 아닌가? 막혔는데 갑자기? <laughs> 저기다 갑자기 막혀버렸는데?
한평생이 지난 후.
굉장히 쉬운 거 아니었네? 뭐지? 통. 어? 위험하다. 저 맞으면 안 돼. 저 맞으면 안 된다. 저 맞으면 안 된다. 약간 위치를 옮겨야 되나? 왜 바로 나가는데 이건? 어? 옮겨졌다. 아, 오, 됐다. 드디어. 드디어. 와, 씨. 힘들어. 어디로 가야 되냐? 무슨잖아 저기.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니? 이렇게 나가야 되나? 자, 조정해서 나가면 되겠죠. 됐다. 아이고. 야, 이거 별것도 아닌데 너무 시간이 오래 끌었는데 나 저거. 가봅시다. 오, 야, 어디 가냐? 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 잠깐만, 이래버리면 그냥 가면 되잖아. 아닌데? 어? 어. 안녕 세상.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 아, 그건 아니다. 다행이네. 그러면 얍 해주고, 아니다. 얍 해주면 됐네요. 됐다. 여기 에너지볼이 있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뭘 보냐고.
이렇게, 아이, 잘못 눌렀다. 가면은 바로 넘어갈 수 있고. 에잉? 아, 두 개 같이 눌러야 돼, 설마? 귀찮게 하네. 어허. 간 다음에 여기도 눌러주고. 제발. 어디, 에이? 에이씨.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여기다가 넣어주고. 넣어주면, 짜라란.
Did you know you can donate one or all of your vital organs to the Aperture Science Self-Esteem Fund for Girls?
됐네요.
It's true.
올라가면 되네요. 야, 좀 이거 좀 오래 걸렸다. 이건 좀 머리가 아프다. 이제 앞으로 이런 퍼즐밖에 안 남았던 소린데 과연 다 할 수 있을 것인가? 플레이타임 너무 길어지겠다. 뭐 가보자. 보자. 됐네요. 넘어가면
Due to mandatory scheduled maintenance, the appropriate chamber for this testing sequence is currently unavailable.
아? 16.
It has been replaced with a live fire course designed for military androids.
뭐요?
The Enrichment Center apologizes for the inconvenience and wishes you the best of luck.
아, 이게 사격 그런 아이 터렛 친구 나왔구만.
Self-test error. Critical error.
우리 터렛 친구 나왔네요. 이제 뭐 임마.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그러면
There you are.
아,
Are you still there?
어허,
Target lost.
야,
Put me down. Malfunction.
됐다.
No hard feeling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군요.
Deploying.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그럼 저쪽으로 가서, 아씨, 피 봐. 너무 적나라한데, 피가?
Yeah. Hey.
야.
Target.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이렇게 해서 넘어가야 되는구나. 이제 이 친구들, Help 도와줘. 뭐지? 어허, 이거 어떻게 넘어가야 되냐? 양쪽에 다 있네? 아, 미안하다. 아프다. 예. 큰일 날 뻔. 빼꼼 해서 됐네요. 여기도 빼꼼 한 다음에 안 됐니? 안 됐네? 세상에 큰일 났다. 그냥 내가 가서 하지 뭐. 안 되면 내가 가서 하면 되지 뭐. 그지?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건가? 여기 뭐야? 왜 help라 돼 있지? 사람이 살았던 흔적인 건가? Help라 돼 있네요. 살려줘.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여기 뭐지? 어? Easter egg 같은 건가? 그런 걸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 Can you help me? A trusted friend is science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그 케이크는 is 거 The cake is lie. 케이크는 거짓말이야. <gasps> 야, 올해도 살았다 여기서야. 이건 뭐냐? 에너지 볼 건가? 이건 터렛 친구겠죠? 어떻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이게 뭐지? 포탈 설치할 수 있는 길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흰 곳에만 설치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아닌가? 넘어갈 수 있나? 철조망 같은 거 뚫린 거 있니? 없는데? 여기는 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니? 그것도 아닌데? 뭐지? 이 공간 뭐지? 일단 가봅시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어? 갈 수가 있네 이쪽으로? 잠깐만, 그럼 이쪽으로 갈 수 있다는 소리, 이쪽으로 갈 수 있다는 소리 아닐까? 아니야? 아닌가? 이거 쏴보자. 안되네. <laughs> 아쉽다. 포탈 좀 정리하고, 그러면 저기 있는 친구들을, 그러면 이 친구를 빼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주황색 친구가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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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시끄러 임마. 뭐지 여기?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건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있지 이거?
되게 뭔가 갑자기 공포게임이 돼버렸는데? 아까 전가 저 친구가 지금 이쪽에 있으니까 넌 또 어떻게 뚫고 지나가냐? 지금 저기도 있는데? 어? 뭐 열린 소리 들렸는데? 어? 아까 그 제일 처음 인트로에서 들었던 노래 소리 들리고? 뭐지? 어떻게 가야 되는 걸까? 저기를 못 가네? 그러면 이 큐브를 이용해서 넘어갈 수 있나? 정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진짜 할 수 있네? 야, 이렇게 한 게 맞나? 잠깐만, 이렇게 한 게 맞는 건가? 큐브가 엄청 많네? 어? 뭐지? 굉장히 뭔가 이거 너무 괴상한데? 게임이? 갑자기? 그래도 빼꼼 빼꼼. 그러면 됐고, 다음 큐브. 이게 다 쓸 수 있는 거겠죠? 다 치워볼까 한번? 치우고 나면 어떻게 될까? 아프다. 미안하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미안하다 친구야. 아프다. <laughs> 친구 위쪽 집어넣고, 그러면 보자. 이게 이쪽으로 가는 건가? 갈 수 있는지. 바로 위니? 맞네? 됐다. 이거 한번 다 치워봅시다. 치워봐 이거. 얍. 사람이 살았던 흔적인데? 얍. 얍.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열리면 포탈 설치할 수 있나? 그건 아닌데? 그냥 망가진 거네요 보니까. 시설이. 가봅시다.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아직 22개가 안 됐어? 꽤 많이 부순 것 같던데? 그러면 오! 놀래라.
Searching.
오, 여기다 두면 이 친구를 엽.
Who are you?
어떻게 되냐 이거?
Well done, Android. The Enrichment Center once again reminds you that Android Hell is a real place where you will be sent at the first sign of defiance.
사라지네? 그럼 저거 한번 해보자. 엽. 인격체가 있는 친구들. 엽. <laughs> 귀여운데? 약간? <laughs> 귀여운데? 어이가 없네. 얘기하는 것 봐. 가봅시다. 별로 안 남은 것 같긴 한데 이제. 저기 큐브는 좀 다르게 생겼는데?
The vital apparatus vent will deliver a weighted companion cube in 3, 2, 1.
중형 동행 큐브라네요. 색깔이 좀 다르네? 하트.
This weighted companion cube will accompany you through the test chamber.
아야. 이거 데미지 받네?
Please take care of it.
아야. 아야. 얘기 뭐 나오네? 근데 이거 안 부서지냐? 엽! 안 부서지네, 아쉽다. 안 부서지네. <laughs> 가봅시다. 이 동행 큐브 친구를 과연 뭘 할 수 있을지. 계단이었다고 한다. 이 친구는 그저 계단이었을 뿐. 얍. 에너지볼이 있네요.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오, 위험한데? 따라가. 동행 큐브를 막을 수 있나? 막을 수 있네?
The symptoms most commonly produced by Enrichment Center testing are superstition, perceiving inanimate objects as alive, and hallucinations. The Enrichment Center reminds you that the weighted companion cube will never threaten to stab you and, in fact, cannot speak.
놀래라. 어떻게 가야 되냐? 왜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 아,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에너지볼 어디서 나오냐? 에너지볼 어딨냐? 빨리 뱉어라. 빨리 뱉어. 아! <laughs>
Reminds you that the weighted companion cube will never threaten to stab you and, in fact, cannot speak.
이쪽이었네? 이쪽으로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 에너지볼 그럼 두 개가 나오겠지? 어머나 무서워라. 빨리 뒤. 잠깐만, 큰일 난 것 같아. 그냥 느낌이. 아닌가? 그건 아니네. 오메메메. 그건 아니었다고 한다. 놀래라. 안 맞겠지? 됐다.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다행이다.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와, 잠깐만. 안 튀어나오네?
아, 잘못 눌렀다. 제발, 제발, 제발 되게 해주세요. 한 번에 제발 부탁이에요. 안 되는구나. 씨, 에라이 씨. 여기 또 갈 수 있는 공간이 있네? 안 들어가진다고 한다. 어? 저기도 뭔가 흔적 같은 게 있는데? 어? 뭐야 이거? <gasps> 야씨, 쟤 정신병 아니야? 저 정신 나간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어, 뭐야 여기? Beep. She's watching you. 아, 굉장히 뭘 많이 적혀져 있는데. 보자. Stop watching. 그만 보라고 하네요. Why? 왜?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데 글씨가 너무 깨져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 미안하다. 뭐가 뭔 소린지 모르겠어. 나는 이 사이언스실에 어두운 이면이 보이는 것 같죠, 느낌이? 아, 에너지 여기까지 끌고 와야 되네. 아, 세상에. 어느 세월을 하냐 이것도. 아이고야. 가봅시다. 에너지볼 친구가 여기로 튕겨져 나오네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면 어떻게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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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여기 있냐? 이거부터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 이렇게 튕겨져 나가야 되는 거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여기로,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튕겨져 나와야 된다는 거네? 이렇게? 나오니? 시야를 잘 보자. 이렇게 한 다음에 더. 아, 난 천재야. 크, 진짜 잘했다 이번엔. <laughs> 다음. 여기 공간이 있는데? 여기 뭐하는 공간이냐? 여기 동행 큐브를 들고 가야겠네요 보니까. 오, 놀래라. 동행 큐브 친구를 들고 옵시다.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가보자. 아닌가? 바로 못 올라가니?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니네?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이거. 이렇게 1, 2, 3단계 밟고 올라가는 거였네요. 1번 했고 2번 이 여긴가? 2번 여긴가? 가봅시다 여기. 어? 어? 이렇게 튕기면 될 것 같은데.
The Enrichment Center reminds you that the weighted Companion cube cannot speak.
뭐야? 이게 된다고?
In the event that the weighted companion cube does speak, the Enrichment Center urges you to disregard its advice.
이게 된다고? 뭐지? 에너지볼을 또 여기다 챙겨가야겠는데? 그러면 두 개 이렇게 올려야 되네? 두 개를 올려놓고. 아닌가? 내가 저기서 서 있으면 내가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걸 올려놔야 되나? 아, 이거 왠지 올려놓으면 이거, 잠깐만. 다시 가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감이 약간 오네요, 이건. 이게 에너지볼 여기서 튕겨나올 거니까 여기다 두고 이거를 살짝 위에다 놔야 되나? 위에다 놓은 다음에 제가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쪽으로 가면은 못 올라가니? 못 올라가네? 세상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올려놔야 되나? 근데 저 맞아 죽으라고? 에잉? 에너지볼 왜 안 나오냐 근데? 에너지볼이 안 나오는데? 에? 어디 갔냐 에너지볼? 에? 에너지볼 어디 감? 도대체 에너지볼 안 뱉어? 그런 건가? 너 왜 에너지볼 안 뱉냐? 야, 오씨 놀래라. 여기다 쏴야겠는데? 느낌이? 저기다 쏘면 그러면, 아이 세상에, 저거 쏴야 돼? 그냥 못 넘어가? 못 넘어가겠네 느낌이. 야, 빨리 싸워봐. 나 맞기 싫으니까 빨리 싸워봐. 오! 오! 다행이다. 안 맞네. 휴. 쏘면 되겠지? 됐다. 넘어가면 되겠죠? 동행큐브 친구를 잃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아닌가? 다시 들고 가볼까? 들고 가야지. 친구야 일로 온나? 일로 와라. 들어갈 수 있네요. 들어가자. 동행 큐브니까 동행을 해야겠죠? 저한테도 친구가 필요합니다. 이런 친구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쿠션 있으면 진짜 좋겠다 집에. 얍.
저 출구가 보이네요. 뭘 보냐고 임마. 뭘 보냐고. 헉, 지금 놓고 와야 돼? 아, 근데 내 유일한 친구인데. 자,
You did it. The weighted companion cube certainly brought you good luck. However, it cannot accompany you for the rest of the test and, unfortunately, must be euthanized. Please escort your companion cube to the Aperture Science Emergency Intelligence Incinerator.
어떡해, 안 돼. 내 친구란 말이야 이거. 내 친구를 없애려고 하네 이 나쁜 놈. 없애 그냥? 문 안 열어준다는데 안 없애면?
You euthanized your faithful companion cube more quickly than any test subject on record.
다 도전과제 동족 상잔이란 걸 깼네요.
Congratulations.
사람이 아주 그냥 태세 변환이 굉장히 빠르죠? 아까 16이었나? 지금 이제 17일 거고. 아, 뒤로 가니까 이제 퍼즐이 어려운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이제. 아이고.
The experiment is nearing its conclusion.
보자. 18. 좀 다 있네?
The Enrichment Center is required to remind you that you will be baked, and then there will be cake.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여기, 에? 이쪽 해서 가볼까? 바로 가지나? 안 되는구나.
Its conclusion. The Enrichment Center is required to remind you that you will be baked, and then there will be cake.
아, 나 뭐하냐. 그냥 저기 갈 수 있네? 지금 보니까? 그냥 갈 수 있는 거였잖아. 나 뭐하니? 나 뭐하냐고 지금. 어? 뭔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네? 이쪽으로 난 이쪽 갈래. 여긴 어딜까? 신기한 곳도 왔는데. 사람 손자국이 또 찍혀있는데 보니까. 밀크, 우유, 다음에 물통, not never bet now, BEAT가 BAT일까? Courage is not the absence of fear. 뭐지? Help. 어? 뭔 소리야 이거? 라디오 소리니? 올라가 봅시다. 뭔진 모르겠지만 뭔가 실험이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조잡해지는, 조금씩 뭐라 해야 되냐, 약간 조금씩 실험실 다 만들다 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느낌인데요? 야, 안 앉아줘. 가봅시다. 굉장히 좀 무서워지는데? 두고? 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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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가자. 에이? <laughs> 한 번에 가자. 흡! 흡! 오야. 떨어질 뻔. 씨, 이걸 이따구로 만들어놨네, 이놈들이고요. 죽으려고. 다 어디 가야 되냐? 여기 없고, 여기 CCTV가 왜 이렇게 많냐? 다 부숴버리고 싶게. 어? 얍. 오메. 어. 다음 어디로 가야 돼? 여긴 사방이네. 여긴가? 여기 맞나? 여기 맞겠지? 여기고, 다음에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렇게 떨어져야 되네? 만들어주고, 만들어주면 이쪽으로 슝 갈랑, 한 번에 갈랑가? 그럴랑가? 그러긴 하네. 한 번에 가네. 다행이다. 어? Oh my god, 뭐야 이거? 어랍쇼? 여기가 탈출구네요. 저 일단 나가고. 뭘 보냐고.
Vital testing apparatus destroyed.
아, 카메라 공포증 22개 했는데, 너무 아프다.